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. 2월 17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높게 나온 PPI 하고 또 예상보다 적게 나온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하루 만에 뉴욕 시장을 다시 끌어내렸습니다. 게다가 이제 어제 뉴욕 시장에서 NDF 환율도 상당히 올라서 우리 시장은 오늘 어려운 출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금요일의 시장이었습니다. 코스피 같은 경우 시작부터 1%가 넘게 하락을 하면서 아주 힘겨운 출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외국인과 개인이 이렇게 매수 우위를 좀 보였지만 이게 지극히 제한적이었었고, 또 기관의 매도는 계속해서 물론 이제 연기금 빼고 기관의 주로 금융투자의 매도가 종일 이어졌습니다. 중간에 이제 약보합권까지 조금 줄이기는 했었는데 결코 쉽지 않은 그런 하루였다. 이제 동시호가에서 기관은 좀 팔고 외국인은 좀 사고 이러면서 오늘도 외국인이 순매수한 거로 결과치는 나왔지만 시장 전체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1195억을 최종적으로 순매수했고요. 기관은 3,843억을 순매도했습니다. 개인은 2,246억을 순매수를 해서 오늘 이제 그 코스피 종가는 2451.21포인트, 어제보다 0.98%, 거의 1% 하락하면서 시장을 끝냈습니다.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. 1%보다 훨씬 많은 1.2%가 넘는 그런 하락을 한 상태로 출발을 했고, 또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우위가 하루 종일 계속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다 할 반등도 없고 하루 종일 그 하락권에서 머물렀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은 2,104억을 순매도했고요. 기관은 1,812억을 순매도했고, 개인은 3,862억을 순매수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닥 마감 지수는 775.62포인트, 어제보다 1.16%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. 근데 기술적으로 보면 코스피 같은 경우 양봉이지만 윗꼬리가 많이 달렸잖아요. 그래서 5일, 12일도 지켜내지 못했고 끝날 무렵에도 20일 이동평균까지 좀 내줬어요. 뭐 거의 동일선상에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, 그래서 앞으로 좀 힘든 장이 예상된다. 코스닥 같은 경우도 역시 5일 이동평균선은 지켰지만 10일 이동평균이랑 거의 맞닿아 갖고 있어서 굉장히 도지인데 윗꼬리가 많이 이렇게 달린 양봉의 도지라서 좀 어려움이 잠깐 더 지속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차트 모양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가총액 특징을 보면 오늘 외국인들은 끝판에 이제 좀 사면서 삼성전자 510억 순매수했고, SK하이닉스 347억 순매수했고, 이건 이제 외국인들이 그동안 많이 사놨던 겁니다, 이거. 예, 그래서 이제 오늘 그것들, 그리고 뭐 LG에너지솔루션, 삼성바이오, LG화학, SDI는 전부 팔았어요, 외국인들이. 기관은, 우리나라 기관은 시가총액 상위에서 포스코홀딩스 191억 순매수한 거를 제외하고는 전부 팔았습니다. 예, 코스닥, 코스피 할 거 없이. 예, 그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이 현대차는 210억을 순매수했고, 기아는 40억을 순매수했고, 카카오는 49억을 순매수했고, 네이버는 44억을 순매수했습니다. 예, 에코프로비엠도 154억을 순매수했고, 예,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뭐 11억. 근데 이제 L&F, 에코프로, 카카오게임 전부 외국인들 매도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오늘 지수도 많이 빠졌지만 전체적인 그 흐름의 특성상 오늘 이제 반도체 그나마 외국인들이 좀 샀고, 자동차 샀고, 예, 뭐 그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. 나머지는 특이한 거 없이 전부 매도 쪽에 있었다. 그러니까 시장이 좀 위축됐다, 이거를 우리가 느낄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섹터별로 보면 오늘 역시 이제 희토류입니다. 중국이 그 희토류를 정제하고 가공하고 그걸 이용하는 그 기술 자체를 수출 금지 목록에 포함시켰다, 이런 겁니다. 중국이. 그래서 특히 이제 그 추출 능력으로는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중국만 하는 게 그 사마륨 코발트라 그래요. 이게 이제 자정제라 그러나요? 이게 자석을 만들 수 있는 뭐 그런 건데, 이게 이제 수출 금지 목록에 포함되어 있어서 이거는 지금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, 반도체, 배터리 뭐 안 들어가는 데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산업의 타격이 좀 불가피하다. 그러면서 오늘 이제 희토류 쪽이 좀 움직였고, 그 다음에 이제 철강은 요새 계속 뭐 제일 큰 게 이제 튀르키예 지진이죠. 그러니까 제철소 중단됐고, 또 철강 수출항도 지금 운영을 안 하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유럽 수출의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우리나라 이제 그러니까 좀 반사이익을 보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. 특히 이제 우리나라 한국산 내진용 강재, 이런 것들에 대한 수혜 기대감 때문에 좀 올랐고, 뭐 이제 부수적으로 보면 그동안에 이제 철강석 가격도 지난주에 현물가가 126달러예요. 그러니까 1개월 사이에 한 6% 이상 상승한 거다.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철강이 좀 오늘 상대적으로 움직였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요새 얘기되고 있는 건설기계, 뭐 이쪽은 재건 관련된 거잖아요. 우크라이나도 있고, 당장 이제 튀르키예 재건도 있고, 네옴시티도 있고, 뭐 이래서 이쪽은 계속 돌아가면서 기대가 좀 높아가는 이제 그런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폐배터리 쪽에도 오늘 좀 움직였는데, 미국의 그 IRA 같이 유럽에서도 CRMA 법안이 핵심 그 광물 법안인가요? 핵심 요것들 때문에 폐배터리 재활용이 확대될 전망이다. 이제 이런 얘기. 또 우리 환경부도 전기차 폐배터리에 대해서 재활용을 의무화하는 그런 이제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쪽이 좀 올랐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은행권, 은행주들이 그동안에 이제 그 돈잔치 파동 이 때문에 좀 빠졌었잖아요. 근데 이제 은행도 여러 가지 개선책을 내놓고 뭐 이러면서 어쨌든 오늘 좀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엔터 중에서 키이스트는 SM이 그 비음악 자회사 매각을 검토한다는 얘기가 좀 나오면서 그렇게 됐고, 오늘 이제 SM은 13만 100원에 끝나서 역시 그 하이브가 부른 공개매수 가격 위에서 끝났고, 하이브는 무려 8,500원이 빠져서 4.46%가 하락을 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의 특징은 결국 잘 버티던 미국 시장이 결국은 그 생산자 물가지수인 PPI에 무릎을 꿇었다. 그런 시장이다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
시장 얘기를 좀 해보면 결국 이제 미국 시장이 이런 거잖아요. 그동안에 CPI 나왔고, CPI. 이게 생각보다 높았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았어요, 시장이. 예, 그 다음에 이제 뭐, retail sales 소매 판매에도 3%, 그것도 끄떡 안 했어요. 그것도 좋은 쪽으로 했어요. 야, 이 정도면, 이게 태평성대인데 뭔 소리냐. 무슨 소프트 랜딩, 무슨, 뭐 그런, 뭐 랜딩은 무슨 랜딩 그냥 이렇게 가면 되지. 인플레이션도 잘 견디고 있고, 그 다음에 소매 판매, 그러니까 소비도 늘고 있고, 그런데 뭐가 문제냐, 뭐 이렇게 이제 했어요. 짐짓. 근데 사실은 여기에 숨어져 있는, 그런 이제 무서움은 있었지만, 원래 시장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딱 감추고 그랬는데, 결국은 오늘 그 PPI가 결국 카운터펀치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PPI가 한 방 딱 때리니까 그대로, 권투로 말하면 이제 다운이 된 겁니다. 다운이. 예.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 시장이 여기서 못 일어나서 그냥 개오패하고 이럴 것 같지는 않은 생각은 들어요. 그럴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워낙 이제 왜냐하면 지금 뭐 고용지수도 좋고 또 임금이 높고, 일부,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정부에서 막 지원금 주고 뭐 이렇게 해서 이 savings rate가 저축도 상당히 많이 돼 있어요. 뭐 그 중에 30%는 썼다고 그러는데, 그리고 나름 이제 뭐 물가가 막 오르고 그래도 인플레이션 잘 견딘다는 건 뭐예요? 그 가격 내릴 필요가 없으니까 기업의 매출도 늘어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뭐 지금 겉으로 보면 막 그래요. 뭐 소비도 늘고, 그러니까 이제 여전히 믿는 구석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탁 맞고 벌렁 자빠졌던 그 시장이 이제 벌떡 일어날 겁니다. 또 권투 선수들이 이제, 예, 그러니까 이게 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번 주에도 이제 CPI, 뭐 소매 판매 이렇게 잔매는 맞았어요. 그런데 다운된 거는 이제 PPI 때문에 다운이 됐지만 이제 권투로 말하면 그렇다 이겁니다. 예, 그러니까 뭐 경제가 이렇게 어떤 거 하나에 이렇게 되진 않겠죠. 근데 어제 이제 그러니까 미국 그 연준의 총재들, 뭐 우리 잘 아는 뭐 블러드, 뭐 메스터 이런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고했어요. 50bp 올려야 된다. <laughs> 뭐 이렇게요. 특히 이제 이게 왜 그러냐면 고용하고 노동임금이 연준은 이게 그 금리를 올리면 꺾일 줄 알았단 말이에요. 이게 꺾일 줄 알았는데 말을 안 들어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이게 수요 사이드니까 공급 사이드를 이렇게 핸들링하는 연준 입장에서는 직접적으로 뭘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. 예, 그러니까 연준은 이제 이쯤 되면 그런 거가 나올 것이다, 이렇게 생각을 했고 했는데 이게 잘 말을 안 들어요.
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경고를 연준이 한 거예요. 어제 그거는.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화들짝 놀래갖고, 그리고 어제 이제, 제가 비유한 대로 이제 다운이 된 거죠. 어젯밤째. 예. 그런데 이게 이제 제가 그동안 설명했지만 그동안에 받은 돈이 30%밖에 안 썼고 나머지 돈이 있으니까 구태여 뭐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그 우리가 3대 업종이라고 부르는 이제 서비스에서 뭐 그 레스토랑이니 뭐 이런 이제 그 서비스 업종 쉽게 이게 이제 reopening 되니까 그쪽에 이제 사람이 많이 필요한데 안 나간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민자들은 막 돌아가고 또 그 이민자는 아니지만 미국에서 이제 취업하고 뭐 하는 다른 나라 사람들 다 가버리고 인근에 이제 뭐 남미 쪽이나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역쪽에 사람이 없는데 reopening을 하니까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. 근데 그 정작 움직여야 될 그 미국 시민권자는 아직 돈이 있으니까 안 움직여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런 데서부터 그 고용이 상당히 좋게 보이는 수치가 나오고 임금도 이제 데려와야 되니까 더 줄게 더 줄게 그러니까 자꾸 임금도 이제 올라가게 되는 거죠. 이건 제가 이제 계속 설명. 그러면서 이제 야 이거 뭐 아직 70% 남아 있는데 돈 쓰자. 우리랑 좀 달라요. 그 사람들 라이프 스타일이. 그 이제 쓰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게 뭐냐? 카드 연체율이 올라가요. 그 얘기는 뭐냐면 70% 남아있는 저축에서 쓰는 게 아니라 일단 카드로 쓰고, 이게 카드로 쓰고 그 돈은 뭐냐? 야, 이게 놀아보니까 좋은데 일하기 싫다. 아, 그 고생하면서. 야, 그러니까 우리 2020년에 기가 막힌 달콤함을 맛봤지 않냐? 그러니까 지금 그거, 그리고 뭐 거기도 영끌에서 막 이렇게 주식 투자하고 주택 사고 이런 사람이 우리나라 같지는 않겠지만 거기도 꽤 있는데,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러면 야, 이거 암호화폐나 이런 데 걸자. 이제 이렇게 분위기가 그렇게 이제 되니까 어떻게 해요? 시장이 계속 이렇게 벌렁 자빠졌다 또 벌떡 일어났다, 이게 이제 반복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, 그러면 역시 이 싸움의 칼자루를 누가 쥐고 있느냐? 저는 이제 연준이라고 보는 거죠. 연준이. 그래서 시간이 이제 흘러가면 뭐 아주 굉장히 긴 시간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몇 개월 이내에, 이 이제 미국도 이제 with 코로나 이제 엔데믹 했으니까 이민자들도 다시 돌아오고 막 그럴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제 저축도 점점 줄어들고, 결국 이제 실업도 증가하고, 왜냐면 그 사람들이 와서 막 채울 거니까 이제 그때는 거꾸로 일자리 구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임금도 떨어지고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. 뭐 조만간에 일어날 것 같아요. 뭐 5, 6월 안에 그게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연준은 컨트롤 하는데 이게 컨트롤 안 되니까 어제도 그 불러드나 메스터 총재가 얘기한 것처럼 연준이 못 참고 이것들이 이렇게 했는데도 말을 안 들어 50bp 막 이렇게 해서 금리를 확 올려버리면 이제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. 예. 그러면 미국이야 어떻게 해겠지만 우리 같은 이머징 국가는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. 우린 대항력이 없어요. 여러분 뭐 지금 아시겠지만 오늘 벌써 이제 환율 저렇고 그러면 이제 무역수지 뭐 보나마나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? 우리는 진짜 그렇게 되면 큰일이에요. 연준이 금리 세게 올리면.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제가 바라면서 얘기했던 게 시장은 접어야 간다, 접어야 간다 그 말씀 자꾸 드리는 게 그러면 시장이 이쯤 해서 그 무섭지 않은 척 하는 거 좀 그만하고 한 차례 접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연준이랑 싸움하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연준이 그러면 그냥 무서운 척하고 시장이 딱 접어주면 좋은데 자꾸 이제 이런 거. 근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? 사람들이 그 달콤함을 과거를 못 잊는 거예요. 흘러간 과거를 2020년에 그 달콤한 맛을 못 잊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장이 존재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런데다가 주식시장은 늘 뭐 문제가 있어도 그걸 감추고 끝까지 가요. 아닌 척하고 가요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당하죠. 그래서 우리 소위 말하는 갈 때까지 간다 막 이런 거잖아요. 그래서 뭐 도매 판매에 그 리테일 세일즈가 뭐 3% 전월 대비 좋다. 뭐 어제 이제 막 그래서 이제 뭐 근데 사실 그 안에 내용을 보면 뭐 그렇게 마냥 좋은 것도 아니에요. 우리가 꼭 필요한 거 필수 소비재 뭐 이렇게 먹는 거 뭐 그 사람들 아침에 이제 뭐 이렇게 그 아침 식사 뭐 우유 뭐 그런 거 이제 사서 먹어야 되는 거 있잖아요. 빵 무슨 그런 것들 뭐 식품 서비스 이런 거 그러니까 필수적인 거는 올라갔어요. 근데 이제 여기서 내구성 소비재의 대표적인 자동차나 퍼니처, 가구. 근데 여러분 뭐 자동차나 가구를 맨날 우리가 뭐 콘프레이크 사듯이 바꾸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벌써 떨어진단 말이에요. 떨어지거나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사실 내용적으로 보면 그렇게 썩 좋다고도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냥 있으니까 쓰고, 카드로 쓰고, 일단 이런 거예요. 나머지 돈은 뭐 그냥 또 기회가 오는 것 같으니까 지르고, 위험자산에. 근데 정말 기회가 오는 건가? 이것도 한번 따져봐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분위기가 그래요. 우리 시장도. 그래서 우리 시장도 뭐 끊임없이 지금 이 주식 사두시면 뭐 결국은 대박 날 겁니다. 이거 사십시오. 계속 그러고 있잖아요. 근데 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. 지금 그러면 안 돼요. 지금은 진짜 입이 삐뚤어졌어도 얘기는 똑바로 해야 돼요. 절대로 뭐 지금 같은 때 이거 사놓으시면, 예를 들어서 지금 삼성전자 사놓으시면 나중에 큰 돈 법니다. 이거 얼마나 하기 좋은 얘기예요. 그 나중은 언제고, 그게 도대체 언제냐 말이에요. 그럼 그때까지의 고생이나 뭐 이런 거는, 아니, 그걸 왜 나중에 그래요? 오르기 직전 날 사면 되지. 그러니까 되지 않는 거를 얘기하면 안 된다는 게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, 저랑 생각이 다르신 분은 뭐 아닌 걸 알고, 댓글에다가는 뭐라고 그러지 마세요. 이건 제 생각을 얘기하는 채널이니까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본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2020년의 꿀맛을 너무 봤기 때문에 지금 무서움을 잊어버린 거예요. 그것 때문에. 무섭긴 한데 그 공포보다는 그 꿀맛이 더 좋은 거예요. 그러니까 시장이 어떻게 돼요? 변동성이 커지죠. 들쭉날쭉하죠. 하루 올랐다, 하루 막 빠졌다. 요즘 우리 시장도 그 진폭이 점점 커지잖아요. 근데 이런 거는 당분간 제 생각에 계속될 것 같아요. 그 당분간이 언제냐? 아니, 지금 제가 얘기했잖아요. 시장이 이기든 연준이 이기든 결판이 날 때까지. 근데 제 생각에 이건 곧 상반기 결판 난다 이겁니다. 결판 나는데 제 바람이 있다면 시장이 무서운데 아니면 아닌 척 할수록 일반 투자가는 더 힘든 거예요. 아, 요새 얼마나 신났어요. 저렇게 변동성 큰한데. 예? 파생, 소위 말하는 파생꾼들은 얼마나 신났어요. 그러니까 개인 투자가는 힘든 거예요. 근데 이제 우리 백만개미는 제가 이 올해 들어오면서 작년 연말부터 말씀드렸죠. 우리는 원칙을 정했으니까. 우리는 그 원칙에 벗어나면 칼처럼 행동한다. 예, 그 원칙을 정했으니까 그대로 하면 되지만 그런 거 없이 시장 그냥 막연히 진짜 멍 때리고 보면 힘들어요. 예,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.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40년 동안 시장에 이런 꼴 저런 꼴 다 봤는데 이런 상황이 오면 그렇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오면 딱 그 매매 원칙 정해놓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오히려 되게 편해요. 그래서 이제 오늘 금요일인데 지난주에 이어서 연속해서 주말에 주가가 빠지는 그런 날이긴 하지만 주가가 우리가 쉬는 날도 빠지는 건 아니니까 주말에는 그런 거 다 잊고 편하게 지내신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도 술권생에는 이제 벌써 보신 분도 있지만 제가 과거를 묻지 마세요. 과거는 흘러갔다 이런 과거 얘기를 좀 했어요. 그건 뭐냐면 주식시장에서도 과거에 너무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2020년에 우리한테 줬던 꿀맛 같은 그런 시장은 빨리 잊을수록 좋은 겁니다. 그래야 앞으로가 좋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과거는 그렇게 쉽게, 번번이 우리한테 오는 그런 건 아니었어요. 아닌 거였어요. 예, 그러니까 그냥 그 과거에 너무 이렇게 붙들려 있지 않는 그런 이제 좀 현명한 투자를 할 필요가 올해는 있다.
이런 생각이 듭니다. 주말 편히 지내시고 저는 월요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끝나고 스케줄이 있어서 여러분 그 댓글에 답글은 조금 늦게 12시 넘어서 다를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주말 중에 여러분 주식 투자의 기초가 되는 숏 영상은 제가 준비해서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